안녕하세요. 흥미로운 어원 이야기로 단어를 쉽게 암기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Disgust라는 단어가 있어요. 이건 혐오하다 이런 뜻입니다. 쉽게 말씀드리면 극혐한다는 뜻이에요. 앞에 이 dis가 접두어인데 이건 반대나 부정을 나타내요. 그래서 반대하다, 동의하지 않다가 영어로 disagree. 또 부정직한이 영어로 dishonest 이렇게 되죠. 이런 식의 이런 식으로 접두어 dis는 부정이나 반대를 나타내는데 뒤에 부분을 보면은 이 gust 이 부분은 취향을 나타내요. 그래서 gusto라는 단어가 있긴 있습니다. 이것도 취향이라는 뜻인데 좀 더 쉬운 연관 단어가 있긴 있어요. 그게 뭐냐 하면 바로 choice. 선택이죠. 이렇게 다 어원이 같고 선택이란 것도 취향에 맞는 걸 고른 거죠. 취향에 맞는 거. 그게 이제 선택인데 이것도 어렵다. 그러면 좀 더 쉬운 연관 단어가 있긴 한데 그건 사람 이름이에요. 역사적으로 좀 유명한 사람이기도 해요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예전 감독 이름이기도 합니다. 누구냐면 바로 Ferguson. 이 사람인데 이 Ferguson이라는 이름 자체는 뭐냐면 퍼거스 씨의 아들이란 뜻이에요. 퍼거스 씨의 아들. 그래서 이 퍼거스를 좀 살펴보면 이쪽에 GUS 이 부분은 이렇게 연결돼요. 그래서 선택, 취향에 맞는 걸 고른 것. 이걸 나타내고 FER 부분은 학자들의 견해가 일치하지는 않습니다만 그 연관된 단어로 very라고 주장하는 학자분이 계세요. 학자분들이 계시는데 이 퍼거스 이름 자체의 의미는 아주 확실하게 선택받은, 가장 선택을 받은 사람, 원래 이런 뜻이었다고 해요. 그래서 이거 외우실 때, disgust 외우실 때 뭐 choice 끼고 외우셔도 되고 아니면 이 Ferguson 있죠? 이 사람을 이용해서 외우셔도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